불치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형제자매 여러분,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찾아서 봉독에 올립시다. 신약 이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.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말씀, 신약 이백사십구 페이지입니다. 자, 환부에 손을 얹으시고 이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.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. 아멘. 이 새벽에 여호와 치료의 하나님을 찬양하나이다. 예수의 영이 나의 가운데 거하면 치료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죽을 몸도 살리시고 또는 죽은 몸을 살려주심을 믿사오니, 아버지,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우리의 이 희귀병을 치료의 권능으로 깨끗이 고쳐주시는 특은을 베풀어 주옵소서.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를 행할 때 애굽에 내린 질병을 하나도 내리지 아니시고 또한 병든 질병을 치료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. 기적의 하나님께서 치료의 권능으로 우리 모든 불치병을 치료해 주실 줄을 믿사오니 아버지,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이 불치병을 치유하시는 특은을 베풀어 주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자, 창세기 이십삼 장 말씀을 통독에 올리겠습니다.
창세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백이십칠, 백이십칠 세를 일기로 숨을 거두고 아브라함은 헷 족속 에브론으로부터 은 사백 세겔을 주고 마므레 앞 막벨라 굴을 매입하여 사라의 장사지로 삼는 장면입니다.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사다. 창세기 이십삼 장 일 절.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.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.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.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우리 중에 자기 묘실에게 당신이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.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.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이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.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서 주시리니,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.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. 땅값은 사백 세겔이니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. 당신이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. 아브라함이 에브론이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의 동행하는 사백 세겔을 들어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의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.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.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. 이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. 아멘. 사람은 누구나 이제 한번 죽는 게 하나님이 정한 이치죠. 우리는 예수를 믿고요, 천국을 예, 바라보고 죽음을 예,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. 천국에서는 생로병사의 질고가 없고 더러움이 없는 세상이니 이 세상보다 나은 게 천국이죠. 그러니까 천국에 대한 소망을 확실하고 우리는 죽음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통상적으로 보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또 천국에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요, 그냥 죽지 않고 오래 살라고 발버둥 쳐요. 그런데 때가 되면 죽어야죠. 내가 죽지 않는다고 발버둥 쳐도 뭐 사람 영원히 사는 것은 아니거든요. 우리는 노후에 죽음을 준비해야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본향은 하늘, 우리 본향은 천국임을 항상 우리가 인식하고 천국을 바라보고 늘 믿음으로 살아서 죽음이 축복이 되는 것을 잘 이해하고 예, 죽음을 예, 준비하시기 예, 바랍니다. 우리가 예수 믿고 죽으면 축복이요. 예수를 안 믿고 죽으면요, 불행이에요.
왜냐하면 예수를 믿고 죽으면 영생이고요. 예수를 안 믿고 죽으면 우리가 영불의 심판을 받아요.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당하며 살아야 돼요. 참 예수를 만나면 복입니다. 살아서도 복, 죽어서도 축복. 아멘.